작년부터 그 굽네치킨 관련해서 세 건을 세 건에 대해서 공정거래에서 고발돼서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.
네.
그것이 이제 그 뭐 갑질 문제도 있고 자녀에 대한 일감 몰아주기도 있고 또 부, 불공정 거래행위, 카카오 선물하기 같은 모바일 상품권을 가맹점주에게 부당하게 전가시킨 이 세 건의 건이 이제 고발돼 조사 중에 있는데 조사가 진행이 안 됩니다.
네.
작년 국감부터 그렇게 제가 몇 차례 걸쳐서 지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사가 진행, 진척이 없어요. 왜 그런가 했더니 저 한 피티 한번 보십시오.
네.
여기 나옵니다. 여기 엄희준 부천지청장이 지금 저 문지석 그 쿠팡 퇴직금 그 수사 외압 폭로했던 문지석 검사와의 통화한 녹취록인데요. 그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전화가 와서 길길이 날뛰며 쌍욕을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굽네치킨 홍철호 정무수석에 대해서 수사 외압을 가하는 내용이에요. 그랬더니 실제로 엄희준 부청장이 단 한 차례 소환 조사 없이 홍철호 전 수석을 무혐의로 그냥 결론 내버립니다. 이런 거 아닌가 싶은 거예요. 굽네치킨 관련된 공정위 조사가 지지부진한 이유가. 그래서 두 가지를 요청드립니다. 첫 번째는 이 부당한 외압이 굽네치킨 관련해서 부당한 외압이 실제로 공정위에서 있어서 조사가 지연된 것인지에 대한 진상조사를 하나 좀 해주시고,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일 년 넘게 방치된 이 세 건의 조사 그 고발건에 대해서 즉각 그 조사 해주셔가지고 정말 많은 가맹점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그 구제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드리고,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는 지난번 인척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
네. 맞습니다. 예, 예.
그 이후에 답변이 없었습니다.
예, 예.
반드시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의원실로 꼭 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굽네치킨 관련해서는 어, 최근 이제 그 저, 음, 그 최근에 그런 뉴스 관련해서는 저희가 부당한 외압이 있었는지 감사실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할 거고요. 어, 지금 조사가 좀 늦게 됐습니다. 시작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저도 좀 주의 깊게 보고 있는데요. 최대한 어, 신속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예. 조사가 좀 늦게 시작돼서요.
자, 수, 예.
예. 아, 그것도 확인하겠습니다. 예.